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를 통해 롯데월드에 코로나 확진자가 다녀갔다는 소식 다들 접하셨을 텐데요. 지난 5일 롯데월드에 코로나19 확진자가 다녀갔습니다. 그것도 무려 9시간이나 놀다가 갔다고 하는데요. 롯데월드 측은 오늘 질본을 통해 확진자가 방문한 사실을 알게 된 후 오후 1시 영업을 종료했습니다. 환불과 재사용권 중 하나를 선택하게끔 했지만 방문객들 또한 퇴장했다고 하는데요. 확진자가 방문한 5일에는 종일 2,000명 정도가 왔다 갔고 확진자가 머무른 시간대에는 1시간에 평균 690명이 롯데월드에 있었던 것으로 파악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태원과 쿠팡센터에서 집단 감염이 일어났던 것처럼 또 한 번의 집단 감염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됐는데요. 자, 우리는 확진자가 그 안에서 움직였던 동선 자체를 다 알 수는 없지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9시간을 체류하면서 어드벤처와 매직 아일랜드를 오갔겠죠. 어드벤처는 밀폐된 공간입니다. 대기하면서 자연스럽게 터치했던 곳들이나 놀이기구 손잡이들도 있을 것이고 대기 시간이 길었다면 같이 간 친구들과 편히 얘기도 했을 겁니다. 또 물론 매직 아일랜드는 밀폐된 공간은 아니지만 그곳에서의 감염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었겠죠. 또 이동 시와 탑승 시 모두 마스크가 필수였지만 우리의 경험상 9시간 내내 마스크를 쓰고 있기란 쉽지 않았을 겁니다. 문제는 롯데월드는 방역을 마치고 9일부터 영업을 재개한다고 알렸습니다. 방역을 하게 되면 그 어디보다 청정지역일 수도 있겠지만 직원들이 문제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명히 직원들 중에도 확진자와 밀접 접촉한 직원들이 있을 것이고 또 밀접 접촉은 아니더라도 스쳐 지나가면서 만졌던 곳을 만지면서 충분히 감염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 있기에 그분들은 자가격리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편 확진자 본인이 롯데월드 콜센터에 직접 연락해 확진 판정 사실을 알렸다고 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누군가는 알리고 말고를 떠나서 이 시기에 롯데월드를 왜 갔냐, 몸 안 좋으면 쉬어야지 등 비난의 목소리를 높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확진 이후 동선 공개를 통해 밝혀졌겠지만 1시간이라도 빨리 롯데월드 측에 알려 조금이라도 확진자 수를 줄인 일에 대해서는 조금은 다행이지 않나 싶은데요. 집에만 있을 수는 없지만 이런 상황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고려했을 때 우리는 코로나19에 대해 느슨해진 자세를 좀 더 단단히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이슈는 또이슈.